이제 수염을 밀러 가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발킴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저번 주 영상에서도 마지막에 언급을 했었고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수염에 관련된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이 주제로 예전부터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고는 있었거든요. 수염이 어떤 이런 스타일적인 부분에서 액세서리로 작용을 하는가, 여러분들도 예상하시겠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맞습니다. 일단 저는 수염이 패션에서 액세서리로 작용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따가 뒤쪽에서 같은 코디에 수염이 있을 때의 느낌과 없을 때의 느낌, 이 두 가지를 비교한 영상을 보신다면 아마 더 극명하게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또 그렇게만 영상을 만든다면은 영상 길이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서두에서는 제가 수염을 기르게 됐던 계기부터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수염을 길러보면서 느꼈던 경험들과 그리고 수염을 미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outro에서는 앞으로도 수염을 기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서 마무리하는 구성으로 영상을 기획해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양반은 어쩌다가 수염을 기르게 되었는가? 이거는 사실 제가 작년 유튜브 초창기 때 옷 잘 입는 방법에서 한번 언급이 되기는 했었는데 이후에 새롭게 생긴 구독자분들이 많아졌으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면, 때는 2020년 당시에 코로나가 창궐한 지 얼마 안 됐을 시기였죠. 그때부터 제가 헬스라는 거를 시작하면서 막 재미를 붙이고 있던 시기로 기억을 합니다. 당시에 아시겠지만 마스크를 필수로 하고 다녔잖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항상 수염을 밀고 다녔었어요. 근데 언젠가부터 그 모낭염이라고 하죠. 턱이랑 인중에 계속 뭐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맨날 마스크도 끼고 다니는데 차라리 면도를 하지 말자 라고 해서 <laughs> 수염을 안 자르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수염을 기르겠다? 라는 생각으로 기른 게 아니었어요. 정말 그냥 자주 잘라서 여기에 너무 뭐가 많이 나니까 자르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더 컸던 거죠. 그렇게 지내다가 거리두기가 조금 완화됐을 시점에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난 거예요. 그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딱 내렸는데 친구들 반응이 생각지 못한 반응이었는데, 뭐냐? 웬 수염? 야, 근데 너 왜 수염이 잘 어울리지? 이런 반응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수염을 앞으로 계속 유지를 해볼까? 라는 생각이 자리를 잡았고 그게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생각보다 기르게 된 계기가 별게 없죠. 그렇게 해서 지금 수염을 5년 정도 유지하고 있는 상태로 있는데, 저는 보시다시피 막 관리를 해줘야 하는 그런 수염 스타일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정말 그냥 냅두면 자라나는 모양인데, 저는 이제 쪽가위 같은 걸로 딱 이 정도 길이와 모양만 잡아주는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모양 외에 잔털 같은 게 나면은 면도기로 밀어주는 형식으로. 관리도 진짜 뭐 <laughs> 별게 없죠. 그리고 이제 제가 수염을 길러보면서 느꼈던 경험, 장점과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 사실 저는 단점은 딱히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단점 중 하나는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거.
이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닌가? 그냥 생긴 게 문제인가? 그리고 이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까 싶긴 한데 바로 이성과 관련된 것입니다. 제 경험상 이 수염이라는 액세서리는 이성 시장에서 중간을 없애는 액세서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게 저희 학창시절에 많이 봤던 정규 분포표잖아요. 이 가운데 영역이 수염이 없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이 양쪽에 있는 사람들은 수염을 호와 불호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염을 기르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수염이 없는 사람들이 디폴트 값이라 이 사람들은 사라집니다. 근데 이 안에서도 수염 어울리면 상관없다 파와 수염 절대 안 돼 파가 또 나뉩니다. 수염이 어울리면 상관없다 파는 수염 호의 영역으로 수렴을 하고 수염 절대 안 돼 파는 수염 불호의 영역으로 수렴을 합니다. 하지만 불호의 영역은 어차피 수염을 불호로 생각하기 때문에 사라지고 결국 남는 건 수염 호의 영역만 남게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혼자입니다. 물론 수염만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긴 하는데 사실 뭐 약간의 재미를 위해서 방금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표현을 했지만 쉽게 정리하면 취향이 짙어지게 되는 액세서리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게도 그렇고 타인이 볼 때도 그렇고. 그렇다면 장점은 무엇인가? 장점은 명확하죠. 파괴력이 있는 액세서리라는 거. 이 위에서 보여지는 임팩트가 세지기 때문에 그냥 대충 흰 티에다가 청바지만 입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심심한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여타 다른 코디들을 입더라도 옷에서 많은 거를 더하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임팩트가 생긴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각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코디를 세 가지 정도 만들어 봤는데 첫 번째로는 흰 티의 청바지 코디입니다. 제가 여름 시즌에 가장 많이 활용하는 조합이죠. 저는 정말 누군가와 만나러 나가는 약속 말고 그냥 혼자 어디를 다녀온다 라고 하면은 그냥 이 조합을 디폴트로 입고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누구를 만나러 나가도 이렇게 <laughs> 자주 입기는 해요. 두 번째로는 수염을 밀었을 때의 느낌이 극명하게 차이가 날 것 같은 코디인데 핀스트라이프 슬랙스에다가 더비 슈즈를 신어주고 셔츠를 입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스타일의 코디로 입어봤습니다. 세 번째 코디는 데님의 러프한 텍스처의 반팔 카라 니트를 입은 코디입니다. 이 코디도 개인적으로 한쪽이 더 잘 어울리는 코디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뒤쪽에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제 수염을 밀러 가봅시다. 제가 프로필 촬영 때문에 3년 전에 밀었던 적은 있었는데 이후로는 처음 미는 거라 그런지 기분이 되게 이상하네요.
<laughs> 와. <laughs> 와, 진짜 적응이 안 된다. 저도 진짜 오랜만에 제 맨 얼굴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지금 뭔가 발가벗겨진 <laughs> 기분입니다. 민망하니까 바로 코디 비교 가시죠. 첫 번째 코디는 확실히 비교점이 굉장히 명확하죠. 수염이 있는 쪽이 더 임팩트가 있는 느낌이고, 수염을 밀었을 때는 정말 그냥 딱 깔끔하게 입었다 라는 느낌입니다. 동일한 흰 티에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수염이 있을 때는 빈티지한 느낌의 청바지에 흰 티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고, 수염을 밀었을 때는 훨씬 더 깔끔한 생지 데님 같은 청바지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두 번째 코디는 확실히 수염을 민 쪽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슬랙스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코디 비교를 해보면서 느껴진 게 수염의 슬랙스보다는 데님이라는 카테고리가 더 잘 어울린다라고 스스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님이 아닌 바지를 입을 때는 슬랙스보다는 chino 계열이나 면바지로 선회해서 활용했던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수염을 이렇게 밀었을 때는 슬랙스 같은 깔끔한 아이템들이 잘 묻어나는 느낌이네요. 세 번째 코디는 반대로 수염을 안 민 쪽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제가 이게 수염을 안 민 쪽이 어울리는 가장 큰 이유는 니트의 소재감 때문인 것 같아요. 이때 입고 있는 카라 니트가 부클 소재의 러프한 텍스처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데님과 수염의 합이 잘 맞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수염을 민다면 이런 러프한 텍스처의 카라 니트 말고 조금 더 플랫한 스타일의 베이직 카라 니트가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나니까 수염이라는 액세서리가 전체적인 코디 무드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죠. 제가 코디 설명을 하면서 수염이 있을 땐 이런 아이템, 수염이 없을 땐 이런 아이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는 했지만 사실 코디들만 똑 떼어놓고 봤을 때 수염의 유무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긴 해요. 대신 수염이 들어가는 순간 전체적인 사람의 이미지가 바뀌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렇기에 수염이 그만큼 강한 액세서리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염이 있는 발킴과 수염이 없는 발킴을 둘 다 보셨는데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지 댓글로 달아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laughs> 적응이 안 되네. 마지막으로 수염을 추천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냉정하게 추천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까 정규 분포표 보셨죠? 꼭 그것 때문은 아니고 추천하지 않는 이유라고 한다면 너무 사람을 타는 액세서리라고 생각해서입니다. 그 사람이 가진 이미지에 잘 부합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 부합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뭔가 덩치도 그렇고 생긴 것도 그렇고 머리 스타일도 긴 머리 스타일보다는 항상 짧은 머리 스타일을 고수하기도 하고 저의 추구미에 부합했기 때문에 제 만족으로 기르고 있었지만 대중적인 시선으로 본다면 추천하는 액세서리는 아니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기 만족적인 부분이 되게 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한번 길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또 길러보시고 길렀을 때의 모습도 즐겨보신다면 평소에 내가 스타일링하던 길과 또 다른 길을 경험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평소부터 찍어보고 싶었던 수염에 관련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수염을 이렇게 민 상태로 outro를 찍는 게 되게 어색하기는 한데, 제가 원래 영상에서 유지하고 있던 수염 길이 정도는 한 2주 안에 원상복귀가 될 정도로 수염을 꽤 빠르게 자라는 편이라서 아마 금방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다시 수염을 기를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큰 이슈가 없다면 다시 수염을 기른 상태로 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정말 만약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겼는데 수염을 밀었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고민된다. 그러면 저도 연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수염까지도 좋아해 줄 수 있는 분들이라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뭐 살아간다는 게 뭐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살 수는 없더라고요. 관계라는 거는 혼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나저나 2주면은 또 기르기는 하는데 제가 성격이 좀 그 애매한 거를 못 견뎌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있을 거면 있고 없을 거면 없고 이게 좋은데 그 길어가는 거지존의 과정을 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또 이러다가 갑자기 밀어버릴 수도 있고. 여튼 머릿속으로만 그려왔던 컨텐츠를 가시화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남은 한 주 같이 파이팅 해보시죠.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